제 네, 저는, 네, 관리한다. 안녕, 동티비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통 우리는 사망자가 발생한 교통사고라고 하면, 과속, 졸음운전, 음주운전 등으로 처참하게 파손된 사고 현장을 떠올리게 됩니다. 하지만, 교통사고 사망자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보행자 사망사고입니다. 2021년 인구 10만 명당 사망자 수가 5.6명으로, OECD의 최하위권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1월 11일에 도로교통법 개정안이 공포가 되었고, 7월 12일부터 개정이 돼, 그동안 개도만 되었던 것을 본격적으로, 단속을 하게 되는데요. 아직도 바뀐 도로교통법이 무엇인지 모르고 계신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본격적으로 단속이 시행되는 도로교통법 7가지가 무엇인지 한 가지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동티비와 함께하겠습니다. 동투뷰 그럼 한 가지씩 알아보자고 첫 번째 보행자 우선 도로 보행자 보호 의무 보행자 우선 도로란 차도와 보도가 분리되지 않은 도로로 이 도로에서는 보행자는 전구간 통행이 가능하고 운전자는 보행자와 안전거리를 유지하고 서행 또는 일시정지를 해야만 하고 차마의 속도가 20km로 제한될 수 있고 적발 시엔 승용차 기준으로 범칙금 4만원이 부과되고 두 번째 도로 외의 곳 보행자 보호 의무 아파트 단지 내 통행로, 주차장, 대학교, 분내도로등 도로에 해당되지 않는 장소를 통행하는 운전자는 보행자를 보호할 의무가 있고 서행 또는 일시 정지를 해야 하며 적발시 범칙금은 4만 원이 부과되고 세 번째 횡단보도 보행자 보호 의무 확대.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을 때뿐만 아니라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통행하려고 하는 때도 일시 정지 의무가 확대 시행되고 적발시엔 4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되고 네 번째 어린이 보호구역 내 보행자 보호 강화. 신호기가 설치되지 않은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는 보행자의 횡단 여부와 상관없이 일시 정지를 한후 서행하여야 하고 적발시엔 20만 원 이하의 벌금 및 과태료가 부과가 되고 다섯 번째 회전 교차로 통행 방법 마련. 회전 교차로의 정의 규정을 신설하고 회전 교차로에 진입할 때는 서행 또는 일시정지 의무를 부여하고 먼저 회전 교차로를 진행하고 있는 다른 차에 진로 양보 의무 부여 등 통행 방법을 명확히 규정했고 적발시 범칙금 3만 원이 부과가 되고 여섯 번째 과태료 부과 교통법규 위반 항목 확대. 현재 과속 신호 위반 같은 열세 개의 교통법규 위반에 대해서 과태료가 부과되고 있었던 것을 법적 근거가 없어 처리가 어려웠던 추가 열세개 항목을 적용해 단속을 시. 7번째 교차로 우회전 시 상황별 차량 일시 정지 운전자들이 가장 혼란스러워하는 것으로 현행은 보행자가 통행하고 있을 때는 횡단보도 앞에서 일시 정지를 해야 하는 것으로 돼 있던 것을 7월부터는 보행자 기준이 통행하고 있거나 통행하려고 할때로 넓어지기 때문에 우회전을 하기 전 당장 사람이 없더라도 다가오는 사람이 있다면 정지를 해야 한다고 돼 있고 이런 혼란스러움을 해소하기 위해 내년 1월부터는 사고가 많았던 곳을 우선으로 우회전 신호등을 설치할 예정이라고 해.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본격 단속되는 도로교통법은 교통약자인 보행자를 위함입니다. 하지만 횡단보도에서의 신호무시, 스마트 기계 사용, 무단 횡단 등의 보행자의 행동도 동반되어 개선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운전자, 보행자 모두의 인식의 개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내게 알린다. 수고했어, 동튜브요.